혹시 성도 여러분, 불편한 게 좋습니까? 편한 게 좋습니까? 물론 편한 게 좋죠. 그러면 편한 게 좋습니까? 불편해도 우리 주님과 동행하는 게 좋습니까? 이건 대답하기가 좀 어렵네요. 힘들어도 또 긴장이 있고 어려움이 있어도 우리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이 편한 것보다 좋다라고 할 수 있으면 신앙의 경지에 올라가 있는 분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다윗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보다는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고생도 하고 역경도 겪고 또 긴장과 어려움 가운데 극적으로 구원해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것보다는 편한 것을 택했습니다. 다윗의 삶은 그가 사울 왕을 이어서 왕이 되기 위해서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은 시점부터 왕이 되기까지 대략 한 13년 정도 사울에게 쫓겨다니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 13년, 대략 13년 정도를 기준으로 하면 다윗이 이제 30살 때 왕이 됐는데요. 한 17살 정도의 이제 기름 부음을 받았을 것입니다. 근데 지금까지 10여 년 동안 잘 참고 잘 견뎌오다가 마지막 1년 4개월을 놔두고 내가 이리다 사울의 손에 죽겠구나. 사울의 손에서 벗어나려면 블레셋으로 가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블레셋으로 갔습니다. 온 사람이 같이 갔습니다. 그와 함께한 군인들이 600명이니 전체 숫자를 계산하면 작게 잡아도 한 2,000명 정도 될 것입니다. 근데 모든 게 다윗의 계획대로 적중이 딱 됐어요. 아기스 왕이 다윗의 망령을 받아주고 잠시 왕도에서 살다가 또 다윗이 아기스 왕에게 내가 신세지는 게 그러니까 변방 성읍을 하나 주십시오 하니까 시글락을 주어서 살게 했습니다.
이제 쫓겨다닐 걱정할 이유가 없습니다. 또 불안해하고 초조할 것도 없습니다. 언제 죽을지 몰라 하는 안타까움을 가질 것도 없습니다. 다른 곳으로 옮길 때마다 함께하는 가족으로부터 불평을 들을 일도 없습니다. 3절 말씀에 보니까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저마다 가족을 거느리고 가드에 가서 아기스 왕과 동거하였다고 그랬습니다. 얼마나 신나고 행복한 일입니까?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육체적으로 편안하고 마음에 걱정할 것이 없는 1년 4개월, 바로 7절에 나오는 1년 4개월, 16개월이라는 이 기간 동안 다윗은 편안했습니다. 육체적으로 편안했습니다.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도 편안했습니다. 그러나 이 기간은 다윗의 신앙이 바닥을 향해 내려갔던 시기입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다니면서 위기 가운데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내용들이 시편에 많이 나옵니다. 시편 150여 편 중에 한 3분의 1 정도, 70편 이상이 다윗이 쓴 시입니다. 그런데 1년 4개월이라는 기간 동안 블레셋의 가드의 아기스 밑에 있을 때 쓰여진 시는 단 하나도 없습니다. 몸은 편했지만 그의 신앙은 하나님으로부터 조금씩 조금씩 멀어졌습니다. 편해서 좋았고 쫓겨다니지 않아서 좋았고 걱정하지 않아서 좋았는데 그것이 결국 다윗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찾지 않게 만들고 하나님의 이름을 구하지 않게 만들어서 그 마지막 순간에는 십수년 동안 다윗이 살았던 인생이 물거품이 될 수 있는 위기에 도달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다윗에게 편안한 게 좋습니까? 불편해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게 좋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1년 4개월이 지난 시점에서는 내가 편안해서 좋았는데 편안한 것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고생이 돼도 불편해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라고 비로소 신앙의 나락에 떨어져서 깨달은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이 말씀을 생각하는 가운데 우리가 이런 상황에 놓이지 않는다고 전혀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선줄로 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랬습니다. 26장에 나오는 다윗의 모습은 대단한 모습입니다. 완벽하게 사울을 죽여도 들통나지 않을 그런 상황에 그는 사울을 보호했습니다. 지켰습니다. 죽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왕의 창과 물병을 가지고 결국 사울 왕에게 자기는 왕을 해하지 아니하였다고 하였습니다. 근데 그렇게 멋있는 모습이 26장인데 27장에 와서 보니까 그가 지금 추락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 신앙의 모습입니다. 아무리 하나님이 동행하고 함께 하셔도 어려움이 계속되면 마지막 순간에 가서는 주저앉게 됩니다. 다윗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질병이 계속되고 역경이 계속되고 힘든 일이 계속될 때 처음에는 잘 버티다가 나중에는 자포자기하게 되는데, 마치 산에 올라가다가 처음부터 포기하는 게 아니라 정상을 앞두고 헐떡거리는 숨을 조금만 견디고 조금 쉬었다가 올라가면 되는데 포기하는 것과 같은 그런 상황입니다. 왜 다윗은 이렇게 신앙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데 이것을 깨닫지 못했을까요? 그 나름대로 이유가 있습니다. 분명히 다윗이 한 계획이 내가 블레셋으로 가면 더 이상 사울의 손에 잡히는 일은 없을 것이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 그대로 되었습니다. 1절 말씀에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이게 무슨 생뚱맞은 일입니까? 다윗이 언젠가는 사울의 손에 죽는다는 거예요. 26장의 내용에 그런 뉘앙스가 있습니까? 25장에 그런 암시가 나옵니까? 24장에 나옵니까? 22장에 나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지난 십수년 동안 하나님은 한 번도 다윗을 사울의 손에 넘겨준 적이 없었습니다. 지난 십수년간의 경험이 하나님이 다윗을 지켰다, 하나님이 다윗을 보호하셨다, 하나님이 다윗을 단 한 번도 사울의 손에 넘겨주지 아니하셨다는 것입니다. 한 번은 극적으로 다윗이 건짐받는 일이 있지 않았습니까? 사울 왕이 포위망을 조여올 때 이제 죽는 것밖에 없었는데 블레셋이 침략해 와가지고 결국 포위망을 포기하고 블레셋과 싸우러 가게 된 상황이 있지 않았었습니까? 그러면 사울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사울을 다윗의 손에 넘겨준 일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있었습니다. 두 번이나 있었습니다. 지난 날을 되새겨보면 다윗이 잘나서 사울의 손에 넘겨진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를 지키고 보호해서 왔고, 이제 앞으로도 사실 이 시점에는 1년 4개월만 버티면 된다는 걸 몰랐죠. 거의 다 된 그런 상황에 내가 이제 죽게 됐다, 이러한 잘못된 생각을 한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 하나님이 지금까지 보호해 주신 그 간증, 지금까지 지키고 보호하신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지켜주실 것이야. 내가 하나님을 붙잡고 의지하면 돼. 얼마 남지 않았어. 끝이 다가와. 이렇게 끝까지 가야 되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하나님이 지켜주신 것을 망각하고 하나님이 지금까지 역사하신 것을 망각한 결과 자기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된, 자기의 간증과 반대되는 말을 하고 그에 따라 결정하고 결행한 결과 이와 같은 일이 벌어진 것이었습니다. 경험, 하나님의 은혜 주신 경험.
그 우리에게 은혜 주신 하나님을 알려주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다윗에게 하신 말씀 가운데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그가 모압 지역으로 피신해 가 있을 때 선지자 갓을 보내서 모압 지역에 있지 말고 유다 땅으로 와서 고난을 받으라 그랬지 않습니까? 모압 땅에서 돌아왔죠. 하나님의 약속 지켰습니다. 그러면 그가 모압 땅으로 다시 안 가면 하나님 뜻대로 하는 건가요? 모압 땅은 다시 가면 안 되고 다른 이방 땅으로 가면 괜찮은 건가요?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를 받아서 하나님의 보호와 지킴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은혜 주시는 것을 지금까지 체험하고 경험했습니다. 모압 땅에 거하지 말라고 하신 하나님은 동일하게 다윗이 블레셋 땅으로 가는 것을 허락할까요? 허락하지 않을까요? 허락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갔습니다. 그런데 일이 너무 잘 돌아가는 거 있죠. 계산대로 됩니다. 물론 한 2천여 명이 되기 때문에 갑자기 2천여 명이 이삿짐 보따리 싸고 국경 넘은 건 아니죠. 사전에 조율을 했겠죠. 지난번에 블레셋 가드왕한테 갔을 때 붙잡혀 죽을 뻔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즉석 미친 사람 연기를 해가지고 살아나지 않았습니까? 바로 그 동일한 지역 가드에 간 겁니다. 왕은 바뀌었습니다. 그때 왕은 이름이 언급되지 않은 왕이었는데 오늘 본문에는 가드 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로 나옵니다. 후임자이겠죠. 그 사이에 다윗이 알려지고 다윗의 가치가 이제 크게 부각되면서 가드왕 입장에서는 다윗을 내가 용병으로 삼아 두고 있으면 내심이 막강하겠다는 그런 계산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다윗이 사울을 마지막으로 보호하고 지킬 때 그가 했던 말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 내용이 19절, 20절에 나옵니다. 26장입니다. 거기 무슨 내용이 나오냐면요, 나를 기업의 땅에서 쫓겨내어 이방 땅으로 가라는 것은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고 이방신을 섬기라는 것과 똑같습니다.
내 어찌 이런 일을, 이런 안타까운 일을 당해야 되겠습니까? 이 말을 한 것이 다윗입니다. 그렇다면 자기 스스로 블레셋 땅에 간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언약의 땅을 떠나는 것이죠. 언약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는 게 아니라 이제 블레셋의 신을 섬기겠다는 말하고 전혀 다른 게 아니죠. 그런데 일이 너무 잘 되는 거 있죠. 블레셋의 가드왕이 대환영하고 그것도 왕도에서 살게 해주었습니다. 얼마나 큰 대접입니까? 그뿐만이 아니라 사울 왕이 다윗이 가드로 도망갔다는 이야기를 듣고 다시는 다윗을 추격하는 것을 하지 않았습니다. 4절입니다. 다윗이 가드에 도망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매 사울이 다시는 그를 수색하지 아니하니라. 다윗의 원래 계획이 뭡니까? 블레셋 땅으로 가면 다윗이 두 번 다시 나를 찾는 일이 없을 것이다 라고 계획을 했는데 이 계획이 딱 떨어진 거 있죠. 할렐루야. 다윗이 그렇게 생각을 했겠죠. 아기스 왕이 받아주고 사울이 더 이상 찾지 않고 온 가족이 이래저래 정말 계속 옮겨 다녀야 되는 불편함이 없으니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그런데다 또 하나 좋은 일이 있었습니다. 사실 다윗이 왕도에서 살면 계속 왕의 감시를 받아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왜 왕도에 살게 했겠습니까? 감시하려고. 혹시 장난쳐서 무슨 일이 생겨버리면 조그만 도시국가인 가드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아기스 왕의 입장에서는 다윗을 인질로 삼다시피 하고 경계를 하였던 것입니다. 어느 정도 시점이 지날 때 다윗이 내가 왕도에서 사는 게 참 너무 부담스럽습니다. 왕이여 부탁하니 지방 변방 성읍을 하나 저한테 주시면 제가 거기 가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부탁을 했더니 6절 말씀에 아기스가 바로 부탁하는 그날, 그 시간인지 모르겠습니다만 바로 그날 시글락을 다윗에게 주어 살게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가만히 보니까 시글락이 오늘까지 유다 왕에게 속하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글락은요, 원래 하나님께서 유다 지파의 기업으로 주신 여러 성읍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지파에게 시글락을 성읍으로 주셨는데, 기업으로 주셨는데, 어느 시점에 블레셋 사람들에게 이 시글락을 빼앗긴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시글락을 아기스 왕이 다윗에게 선물로 준 거 있죠. 이야, 사울이 다윗을 추격하지 않죠. 왕의 인정과 사랑을 받아서 시글락에 거하게 됐는데, 그 시글락은 원래 유다 지파의 기업의 땅이죠. 이러한 모든 사실들을 종합해 볼 때 다윗은 내가 잘못 결정한 것이 아니구나. 내가 여기 블레셋에 와서 평안을 누리고 왕의 인정을 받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일이구나 하고 확신을 하게 되니까 신앙이 멀어져도 하나님으로부터 조금씩 조금씩 떠나서 기도 생활이 전혀 없어도 그는 그게 잘못된지를 몰랐던 것입니다. 평안한 것은 좋은 것입니다. 형통한 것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평안하고 형통한 것이 나도 모르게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한다면 그때도 좋은 일일까요? 그때도 복된 일일까요? 사실 다윗은 편안함 때문에, 일시적인 형통 때문에 눈이 가려진 것입니다. 블레셋으로 가면 안 된다는 것을 하나님이 이미 주신 말씀, 모압을 떠나서 유다 땅에서 지내라, 이 말씀은 다윗의 도피 생활 전체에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편안함과 형통이 왔고 블레셋에 가서 그러다 보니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편안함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인정한다는 기준으로 바뀐 것입니다. 형통함이 잘 되는 것이 하나님이 내가 결정 내린 것을 인정하신다라는 생각으로 바뀌어버린 것입니다. 평안함은 우리를 속일 수 있습니다. 형통도 우리를 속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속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면 속습니다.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을 떠나면 형통에 속고 편안함에 속고 잘 되는 것에 속고 건강한 것에 속고 나중에 그것을 깨달았을 때는 돌이킬 수 없는 신앙의 나락으로 떨어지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의 선물은 성경을 우리 손에 안겨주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말하고 행동하고 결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단지 아는 게 아니라 그 말씀을 생활 속에서 체험한 것이지요. 그것을 소중하게 간직하고 그 경험과 체험에 비추어서 끝까지 가는 사람, 그 성도가 신앙의 견고한 성도입니다. 그러나 다윗과 같이 훌륭한 이 사람도 고통이 오래 지속되다 보니까, 쫓겨다니는 인생을 그렇게 살다 보니까 처음에는 잘하다가 마지막 순간에 가서 이런 상황에 봉착하게 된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이 그 막판에 가서 엄청나게 개입하셨기 때문에 다윗이 마침내 하나님의 원래 계획대로 왕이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처음서부터 잘못될까요? 처음서부터 잘못되지 않습니다. 거의 다 가가지고 거의 목적지에 다 도착해서 긴장의 끈을 놓고 여기까지 잘 왔으니까 잘 될 거야 라는 그러한 생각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처음부터 끝까지 붙잡고 가는 그것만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인생 끝날까지 아름답게 서는 유일한 길인 줄로 믿습니다. 눈을 감았다 떠보니 천당이 되기까지는 끝난 게 아닙니다. 은퇴했다고 끝난 게 아닙니다. 나이가 들으셨다고 끝난 게 아닙니다. 살아있는 동안은 신앙의 경주입니다. 끝까지 가야 됩니다. 평안이 기준이 아닙니다. 잘 되는 게 기준이 아닙니다. 내가 계획한 대로 이루어지는 게 기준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입니다. 말씀이 기준이 되고 그 말씀을 체험하고 경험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지금까지 인도했는데 내가 말씀 잡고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가면 탈선할 일 없고 인생의 나락으로 떨어질 위험 없는 이것, 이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앙의 선배를 통해서, 종교개혁을 통해서 성경 말씀을 우리 손에 안겨준 위대한 선물입니다. 오늘 세상 사람들이 이 기록된 말씀을 떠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붙잡을 뿐만 아니라 생활 속에서 체험하고 누리는 가운데 성경의 하나님이 참으로 함께 하시고 성경의 하나님을 체험하고 경험하면서 그의 간증을 가슴 속에 새기면서 편안하고 형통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것이 불편함이더라도 그것이 역경이라도 그 길로 갈 때 신앙의 위대한 유산을 가진 성도님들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